바르셀로나는 스페인 동부 지중해 연안 지역부터 프랑스 남쪽 피레네 산맥과 접경 지역을 아우르는 카탈루냐 지방의 중심 도시인데요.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스페인의 천재 건축가 가우디가 직접 설계하고 건축 감독을 맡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인데요. 사그라다 파밀리아란 성가족이라는 뜻으로 예수와 마리아 그리고 요셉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해마다 전 세계의 많은 관광객이 그의 천재성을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바르셀로나에 오면 누구나 첫 여정지로 이곳을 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천재 건축가 가우디의 작품 중 최고로 알려진 이 성가족 성당입니다. 지금 벌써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여 있는데요. 완공되지도 않은 건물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건 참 드문 일인 것 같아요. 그만큼 아름답다는 거겠죠? 성당 안의 모습은 어떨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가우디는 이곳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지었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쉽게 와서 신과 만날 수 있도록 다른 성당들처럼 화려하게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와, 천장이 너무 높아서요. 하늘에 닿을 것 같은데요. 그 아래 기둥이 굉장히 특이해요. 이렇게 끝에가 갈라져 있어서 마치 이렇게 나뭇가지 같아 보인다고 할까? 그래서 뭐 뭔가 숲, 숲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가우디는 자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성당을 가득 채운 기둥들은 야자수나 삼나무 등의 나무를 형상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천장은 나무가 가지를 뻗고 나뭇잎이 엉켜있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침 숲속에 들어온 것 같이 푸르름과 상쾌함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네요. 성당을 가만히 걷고 있다 보니까 성당 내부와 관광객들을 비추고 있는 빛이 인공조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신이 빛의 형태로 존재한다고 믿었던 가우디는 형형색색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빛이 성당 안을 가득 채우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우디 덕분에 빛이 너무나 아름답게 느껴졌는데요. 왜 자연을 사랑하는 천재 건축가라는 수식어가 가우디를 따라다니는지 오늘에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그가 사망할 때까지 가우디는 사십삼 년간이나 이 성당에 열정을 쏟아부었다고 하는데요. 그의 집념과 열정이 지금까지 전 세계인들을 이곳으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많은 건축 평론가들이 느린 건축의 의미를 깨닫게 해준 성가족 성당에 찬사를 보낸다고 하는데요.
와, 아직도 공사가 한창인데요. 이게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지어졌다고 하는데 그럼 백삼십 년인데 아직도 완공이 안 됐다는 게 더 놀랍네요. 역시 걸작을 보려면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가우디 사후 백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완공된 후에 다시 한번 꼭 찾아오고 싶습니다.